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붙이는데, 그리고 아, 지금 몇, 몇 메다씩? 이 미터 이내만. 이거를 삼 번 홀, 사 번 홀, 오 번 홀, 홀마다 계속 하면 하는 이게 무작위 이거를 몇 번만 딱 배워도 평생 내 것이 되는 거예요. 요 기술을 배우는 거니까 이제 지금 골프의 최고 기초 학문이에요. 어프로치. 여기서 많은 골퍼들이 숏 게임 한다고 배우려고 하지만은 이런 연습을 안 하니까, 어, 프로들 하는 거 흉내만 내니까 맨날 가면은 온탕 냉탕 요 육 점 오 미터 거리를 못 붙여가지고 온탕 냉탕 하는 일이 얼마나, 어, 그 피 같은 돈 주고, 어, 가서 시간 낭비하고 얼마나 자기 자신이 허망하게 무너져 돌아왔어 안 돌아왔어? 봤잖아요. 그거 이제 보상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? 정말 아마추어 골퍼도 대한민국 꿈 깨고, 어, 정말 삼손골프사관학교에서 본인이 명품이잖아요. 얼마나 성공을 위해서 명품의 삶을 살아서 명품을 오고, 그래서 명품 백도 하고 명품 옷도 있는데 골프는 명품이 아닌 거예요. 세상에 어디 어디 서울역에 노무자만 또 못하게 공을 치는데 얼마나 노숙자만 또 못하게 치는데 얼마나 아파요 안 아파? 아파 안 아파? 예, 이제는 벗어나서 제대로 된 골프를 아, 여기 사관학교에서 명품 골프를 치셨으면 하는 것이 제가 바람이라 올해는 최고의, 그리고 십팔 홀 하면 안 늘어. 다쳐도 백 개잖아요. 퍼터만 오십 개에서 육십 개 치는데 뭘 늘겠어. 드라이버 열네 개 치고 아이언 한 스물대여섯 개 치고 나오면 끝나는데 기, 어떤 기술도 만들어지지 않아요. 필드 돌아서. 그래서 우리 삼손에 와서 여러분들이 좋은 선택을 해. 이게 지혜거든. 와서 정말 골프에 한 맺힌 걸 풀고 제대로 된 기술을 그럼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해하셨죠? 그럼 이제.